전투적으로 시작해야 되겠죠.
네.
이게 목의 기운이야.
음,
그래서 목은 어떤 분들은 대장근성이 있고 어떤 분들은 끼가 많아.
음, 음,
어떤 분들은 언변술이 좋아.
음.
특히 끼가 많은 목의 기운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2월에 태어난 분들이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오행에 관해서 주제를 한번 다뤄볼 건데요. 첫 번째로 사주에 목이 많은 사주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사주에 목이 있는 사람들이 좀 대박 날 수 있는 방법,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laughs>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말해줄게요.
음,
<clears throat> 사주팔자에는 목, 화, 토, 금, 수로 이루어져 있는 게 사주팔자입니다.
음, 음,
이거는 뭐냐면 사람도 자연의 이치에 순응하고 살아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음,
사람 팔자도 어르신들이 이렇게 내놓으셨을 때 이걸 보고 내 팔자를 바꿔나고 네 분에서 그걸 개발하는, 나는 어른들이 이렇게 줬다고 생각하는 게 사주팔자거든.
음,
근데 이 사주팔자 보면 자연하고 똑같아요.
음,
그래서 사람이 소우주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
음,
자, 목은 사람들이 목기를 어떻게 알아요 이러는데 1월, 2월, 3월에 태어난 분들이 목기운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음, 음,
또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가 목의 기운이다 이렇게 보면 돼.
음, 음,
그 중에 목의 기운이 가장 강한 게 2월이에요. 2월.
2월.
이게 목이에요.
음,
그러면 호랑이띠가 2월에 태어났다, 3월에 태어났다, 1월에 태어났다. 목이 왕하죠.
음, 네, 네.
그죠? 목기운이 강해요. 이 목은 뭐냐면 펼쳐나가고 싶다.
음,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
음, 음,
이게 목의 기운이야. 치고 올라가고 싶다.
음, 음,
이런 것들. 그러면 새롭게 시작하는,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는 창출.
음,
남들이 하지 않았던 것들을 개발한다든가 만든다든가 그린다든가 이런 거예요.
음, 음,
근데 목은 치고 올라가는 기운이라 그랬죠?
네,
목기를 많이 가진 분들은 기가 세요. 왜? 내가 살려면 치고 올라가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음,
좀 전투적이겠죠. 전투적으로 시작해야 되겠죠.
네, 음,
이게 목의 기운이야. 그래서 목은 어떤 분들은 대장근성이 있고 어떤 분들은 끼가 많아.
음, 음,
어떤 분들은 언변술이 좋아.
음,
특히 끼가 많은 목의 기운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2월에 태어난 분들이야. 이것도 말해줄게요.
음,
1월은 뭐냐면 호랑이띠 같은 기운이야. 호랑이띠.
2월은 뭐냐면 토끼띠 같은 기운이고, 토끼띠.
음. 음.
토끼.
음.
자, 3월은 뭐냐면 용띠 같은 기운이야.
음.
그러니까 내가 호랑이띠인데 1월에 태어났다?
음.
음력을 말합니다, 우리.
음.
그러면 이건 호랑이가 호랑이를 또 만난 격이야.
네.
그럼 이런 분들은 남성분들이 뭐를 하냐면 군인, 경찰, 아니면 자기가 대장을 해야 되니까 사업, 이렇게 돼요.
음. 네. 음. 음.
이게 목기가 강한 분들이에요.
네.
여성분들도 역시나 특히 1월에 태어난 분들은 <clears throat> 왜 군인 경찰이냐?
음.
12월 달은 춥잖아요.
네.
1월에 새싹이 돋는다고 해서 1월이 봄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보면 딱딱하게 언 땅에서 치고 올라오는 에너지 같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우레라고 그래. 우레.
네.
우레 천둥.
음.
그리고 1번이야. 1번.
음.
1번이면 뭐냐면 대장. <laughs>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근성을 갖고 있다.
음.
그러니까 호랑이띠 분들은 올고자 그냥 푹 치고 올라가는 기운이야.
음.
이게 목기가 1월에 태어난 분들도 똑같아요.
음.
자, 근데 2월은 뭐냐면 토끼야, 토끼.
네.
2월은 뭐냐, 이제 치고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대가 치고 올라오잖아요.
네.
그럼 2월은 어떤 거냐면 잎이 나는 거야. 옆으로 퍼져나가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2월생에 태어난 분들은 끼가 많아.
음.
왜? 나를 표출해야 되니까.
음.
펼쳐나가야 되잖아, 막 이제.
네.
<laughs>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다재다능한 끼를 갖고 있다.
음.
1월은 푹 치고 올라온다 그랬죠?
음.
1월은 그래서 역마고, 역마예요.
음.
2월은 끼라고 그랬죠, 끼.
네.
그래서 도화예요, 도화.
음.
도화는 뭐냐? 타인의 이목을 나한테 집중시키는 힘이다. 내가 계속 말하고 있어요.
음.
근데 그 2월생 분들은 그러고 싶어해.
아, 그런 것도
그러고 싶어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내만의 끼를 발산해야 되겠죠.
네.
어떤 식으로든 내 에너지를 키워나가야 되겠죠.
음.
근데 2월은 아까 말했죠. 1월은 치고 나오는 힘이면 2월은 퍼져나가는 거라고.
네.
2월은 꼭 뭐가 있냐면 옆에서 든든하게 버텨주는 버팀목이 있어야 치고 나갈 수 있는 거라.
아.
1월은 자기 혼자 독고다이로 나간다고 하면 2월은 누군가 이렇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이 꼭 옆에 있어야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애교가 많아요.
아, 2월생.
샘도 많고 애교도 많고.
음. 음.
자, 2월생의 특성은 뭐가 있냐면 타인하고 잘 맞춰야 돼.
음. 음.
내가 말했잖아. 혼자 못 치고 나가잖아. 나무가 있고 잎사귀가 나가려면 있어야죠, 기둥이.
음. 음.
그래서 타인과의 어울리는 일들이 맞다.
음.
도화라고 했어요. 내가 이쁨을 받고 싶어. 내가 너무 튀면 안 돼요. 옆에 누군가 든든한 백을 두고 가야 되는 거야. 남편이면 남편, 아버지면 아버지, 아니면 친구면 친구. 항상 같이 가는 게 훨씬 현명하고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왜? 살려고 하는 의지는 되게 강해요. 자, 목기운이 이렇다고 했어요. 2월, 특히 2월은 뭐냐면 영동바람이야. 영동바람, 영동쌀. 보면 1월보다 2월이 추워요. 햇빛은 나는데 갑자기 추워져. 근데 바람이 살로 파고들어. 그래서 감기 이런 것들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만큼 바람을 탈 수 있는, 바람이 불 수 있는, 바람이 불면 누가 막아줘야 되는 분들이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어울려라. 그러면 잘 될 거예요. 아까 1월분은 이거 빼먹었는데 2월분들은 어차피 치고 나가는 힘이야. 누구 말을 잘 안 들어. 그래서 진짜 잘 되고 싶으면 타인의 말을 들어라. 2월생은 어울리는 것들. 내가 잘났다가 아니라 타인을 잘나게 만들어주면 내가 더 잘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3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clears throat> 3월은 뭐냐면 용이에요. 용. 용띠 같은 그게 3월이에요. 그게 용띠가 아니에요. 3월에 태어나면 용이 두 마리인 거야. 용, 용, 용. 이것도 깨진 형국이거든. 이런 분들은 언변술이 굉장히 좋아요. 대체로가. 또 3월이라는 게 뭐냐면 환절기예요. 환절기. 어떤 환절기냐면 추웠던 기운을, 아니 이제 좀 따뜻한 기운을 뜨겁게 바꿔줘야 돼. 그러면 3월은 비가 많이 온다. 그래서 팔자대로 비가 꼭 필요한 비가 오느냐, 아니면 진짜 태풍 같은 비가 와갖고 농사를 못 짓게 망가뜨리는 비가 오느냐에 따라서 팔자가 바뀌어. 근데 분명한 건 용띠분들은 다재다능해. 다재다능한 것들을 잘 쓰면 언변술이 좋아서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거고, 못 쓰면 내가 말했듯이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자, 목기운은 뭐냐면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이다. 근데 문제는 목의 기운이 너무 많잖아? 그럼 맨날 새롭게만 시작한다고 해봐. 이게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계속 시작하면
엎어지고 다시 시작하고 엎어지고 다시 시작하고 이렇게 되겠죠. 물론 전체적인 팔자를 봐야 되겠지만 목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새로운 일, 새롭게 창출하는 일, 그러니까 디자인이 됐든 아니면 연구가 됐든 뭔가 내가 새롭게 한 가지를 해갖고 특허를 내서 꾸준히 가야 되는 거야. 길게.
짧게 계속 엎어지면 힘들죠.
그쵸.
맞죠?
네.
그러니까 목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은 뭐를 갖고 있냐면, 뭐를 갖고 있어야 되냐면 그 목 기운을 눌러줄 수 있는, 나한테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꼭 옆에 둬야 된다.
음.
이렇게.
음.
그러면 잘 돼요.
음.
왜냐면 추진해 나가는 이 추진력들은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거든.
음. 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목이 왕한 사람들은
음.
그래도 새로운 일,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을 하면 그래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데요.
음.
문제는 목이 너무 많아도
음.
건강상이 안 좋은데 장 쪽이나 위쪽이 약할 수도 있거니와 타인의 말을 잘 안 듣고 새롭게 시작하는 거니까 몸은 안 움직이고 생각만 하는 분들 있잖아.
음. 음. 음.
이렇게 잡다한 생각만 많을 수 있어.
음.
한 가지 거에 몰입하지 않으면 모든 생각들이 많이 들어와서 <clears throat> 일을 망칠 수 있다.
네. 오히려.
물론 팔자에 따라서 생각대로 움직여갖고 망한 분들도 많을 거야.
음.
분명한 건 목기운은 한 가지 것을 꾸준히 해야 된다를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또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